어? 손, 손가락 안 들어간다. 그러면 밥을 한번 주러 가보시죠. Come here. 어? 물렸다! 뭐? 어, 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이게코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크리스트게코 피딩 영상. 어, 크리스트게코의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크리스트게코 안 키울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일단은 밥을 만드는 것부터 해서 피딩하는 영상까지 한번 싹 모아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 손가락 안 들어간다. 어차피 손으로, 어차피 전문가니까 그냥 뭐 손으로, 손으로 할게요. 많이 나오면 큰일 나거든요. 자, 이 정도만. 자, 이렇게 하셔서 분무하시기 전에 숟가락으로 일단 미, 미리 이렇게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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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게 섞이게 돼 있어요. 자, 크레피씨비를 탔고 밥도 탔고. 자, 그러면 이제 분무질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처음에 타시면 생각보다 물이 많은 것 같은데 이 계속 저어주면 알갱이가 퍼지면서 농도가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어, 물 많다 하셔도 계속 저어보세요. 그러면 걸쭉걸쭉해지거든요, 계속. 이거 근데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드려야 되는데 몇 대 몇으로 뭐 이렇게 하는, 근데 잘 몰라요. 감으로 하는 거라서 정확하게 종이컵 반에 뭐 슈퍼푸드 반 뭐 이렇게 한번 비율을 잡아서 한번 해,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연구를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크리스트 게코라는 친구들은 어, 이십사 도에서 많게는 이십육 도인데 좀 약간 오버되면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면 애들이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어, 이십육 도, 최고 max가 이십육 도 온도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일 좋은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온도가 제일 활성화가 제일 많거든요, 친구들이. 너무 높으면 얘들이 좋은 종이에요. 좋은 종. 그 무슨 섬이더라? 뉴칼레도니아 섬에서 사는 친구들인데 거기는 진짜 맨날 장마비 때리치고, 어, 비가 때리치면 어떻게 돼요? 습도는 올라가겠죠. 온도는 내려가고. 그런 지역에 사는 친구들이라서 좋은 종 친구들이에요. 좋은 종 친구인데, 어, 고, 뭔가 이제 여름에 특히 조심해야 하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 조심해야 돼요. 밥도 충식을 또 안 해요. 주식이 이런 사료를 이제 이유식처럼 이렇게 말아서 주는 애들인데, 근데 충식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 간식 개념으로 챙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됐다 이제. 자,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이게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리. 소리 나? 어. 어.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야 저는 충분한 비율이라고 생각하고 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밥을 한번 주러 가보시죠. Come here. 자, 까미요. 까미요 주는, 까미요 주는 됐어요. <laughs> 경씨, 구독자한테 인사해주세요. 요새 인사잖아요.
안녕하세요.
자, 가까이 카메라 갖고 와보세요. 크레스티드게코 밥 먹일 때는 이렇게 코 쪽에 묻혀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저기 먹어라 먹어라 하죠. 오! 뭐, 어, 유. 자, 이런 식으로. 오! 어, 손 물겠다. 어, 이 성격 안 좋은 건 알고는 있었는데. 자, 이렇게 밥을 잘 먹습니다. 이렇게 밥을 잘 먹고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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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먹는 친구들이라서, 어, 이제 요새 어? 물렸다! 어! 자, 이렇게 어, 크레스티드게코 피딩 영상을 다들 보고 오셨을 텐데 어, 너무나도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이들이 이렇게 활짝활짝 이렇게 애기처럼 어, 이유식 먹는 것처럼 이렇게 먹는 모습이 약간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들을 위한 gecko가 아닐까. 어, 왜냐면 leopard gecko는 충식을 하지만 이 친구들 충식을 잘 안 하, 안 하는 친구라서 너무나도 귀여운, 매력적이고 귀엽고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crested gecko 오늘 피딩 영상 <laughs> 말이 지금 진행이 잘 안 되는데 여튼 어, crested gecko feeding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는 이제 제가 오늘 피딩을 했지만 그래는 어, leopard gecko feeding 영상을 우리 또 매니저를 모시고 피, leopard gecko feeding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주영씨 안녕. 안녕.
안녕.